확인 2번에 x제곱, 네, 59쪽이요. 확인 2, 응?
확인 안 써져 있는. 아, 확인 먼저요.
응. 이렇게 했는데 두 근이 알파랑 베타래. 그랬을 때 이거를 풀어라 라고 한 거야. 자, 이제 세제곱이 보이죠? 이걸 풀어보래. 자, 그럼 요거 하면 바로 알파 플러스 베타가 몇인지 알파 곱하기 베타가 뭐인지는 무조건 해줘야 돼요. 두 근의 합은 몇이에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일, a분의 c니까 마일이 되겠죠?
마일, 마일,
그리고 나서 여기서 문제를 풀 게 없단 말이야. 그럼 아까 했던 거. 자, 근은 x니까 알파를 여기다 집어넣는다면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1은 0이라고 할 수 있겠네. 베타가 x자리에 들어가면 똑같이 베타 제곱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1은 0이라고 할 수 있겠네. 요렇게까지 한 거야. 요건 기본적으로 해야 되고 요건 문제 볼 때마다 여러분이 알아서 저기 필요하면 하시고 필요 없으면 그냥 문제 끝내면 돼. 자, 그럼 여기 봐봐. 이거 봐봐. 이게 몇일까? 선생님 밑줄 친 거.
마, 1, 1, 1, 1,
그렇지. 넘기면 1인 거야. 그럼 얘도 1인 거야.
1,
그럼 이 식이 얼마나 간단해지냐면 2 플러스 알파 세제곱이랑 2 플러스 베타 세제곱으로 엄청 간단해지는 거다. 그럼 얘를 전개를 해볼게. 할게. 자, 그러면 둘이 곱하면 몇이야?
4,
2베타 세제곱, 2알파 세제곱이니까 2로 묶겠죠? 그럼 알파 세제곱하고 베타 세제곱 좀 이따 알아내야 될 것 같고 이렇게 곱하면 알파 세제곱이랑 베타 세제곱이 이렇게 묶이겠죠? 괜찮나요?
음,
자, 그리고 나서 봅시다. 나 이거 몰라. 그치? 곱셈공식 써야 될 것 같아. 이건 알아. 이건 알아. 구름 봐봐. 여기 몇이야?
마일,
그러니까 마일이네. 마일이 얘랑 만나니까 3. 그쵸? 그럼 이제 우리가 요거만 알아내면 답이 나온다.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의 곱셈 공식은 당연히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거죠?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완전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알파 베타 괄호 열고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
이거 못 외우고 있으면 머리 박아야 돼 진짜. 이거 몇이야?
마일,
마일. 그리고 여기가 지금 마일이고 요게 마일이니까 셋이 곱하면 마3.
마 3,
그러니까 여기가 마4.
마 4.
그럼 3 빼기 8이네요. 그래서 최종답은 마5가 되겠다.